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경험에서 우러난 교훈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전도서 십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삼백삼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와 함께 계신 구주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천국에 계신 구세주를 영원히 모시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겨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천국에 계신 구세주를 영원히 모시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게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잊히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천국에 계신 구세주를 영원히 모시리.
인생은 누구에게나 각자의 시간표로 흘러갑니다. 어떤 이는 이른 새벽 같은 시절을 지나고 있고 또 어떤 이는 해가 기울어가는 오후의 빛 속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삶의 어느 지점에 서 있든 우리 모두에게는 매 순간 선택의 갈림길이 있고 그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묻게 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방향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가? 내 안에 남아있는 빛은 어디에서 오는가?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 그 질문에 대해 조용히 귀, 귀, 귀 기울여 보려 합니다. 오늘의 기도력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삶에서 배우는 교훈은 더 이상 산을 넘지 못하고 황혼을 향해 내리막을 걷는 노인들에게 특별히 도덕적 의미가 있다. 예수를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제어되지 않는 젊은이들의 품성에는 결함이 있으리라고 우리는 예상한다. 옳고 그름 사이에서 흔들리고 굳건한 원칙과 자신을 파멸로 몰아가는 압도적인 악의 물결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젊은이들을 우리는 목격한다. 그러면서 성숙한 어른들의 모습은 더 나으리라 예상한다. 그들의 품성은 확고하고 원칙은 굳건하며 타락의 위험과 거리가 멀 것이라 기대한다. 그러나 솔로몬의 사례가 우리 앞에 경고등처럼 켜져 있다. 인생의 투쟁을 벌여온 나이 많은 순례자들이여, 선줄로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솔로몬은 천성적으로 용감하고 굳세고 단호했지만 우유부단하게, 우유부단하게 쇠약해진 그의 품성은 유혹자의 세력 아래서 바람 앞에 갈대처럼 거세게 흔들렸다. 오랜 연륜으로 잔뼈가 굵은 레바논의 백향목, 기운찬 바산의 상수리 나무가 유혹의 강풍에 구부러졌다. 깨어 끊임없이 기도하며 자기 영혼을 구하려는 자에게 이 얼마나 중대한 교훈인가. 마음에 그리스도의 은혜를 간직하며 내면의 타락과 외부의 유혹에 맞서 싸워야 한다는 이 얼마나 심각한 경고인가.
화이주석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사 절의 말씀입니다. 아무도 자기 역시 솔로몬처럼 회복될 수 있으리라는 기대 속에 죄를 감행해서는 안 된다. 죄에 빠져들 때는 무한한 손실의 위험을 감수해야만 한다. 그렇다고 타락한 사람이 절망에 빠져 있을 필요는 없다. 한때 하나님을 공경했던 노인도 정욕의 제단에 정절을 희생시켜 영혼이 더러워질 수도 있지만 회개하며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여전히 희망이 있다. 고귀한 재능을 악용한, 악용한 솔로몬의 사례를 모든 사람은 경종으로 삼아야 한다. 진정으로 위대한 것은 선뿐이다. 엘렌 지 화이트의 편지 천팔백구십일 년의 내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솔로몬의 삶은 젊은이들에게는 방향의 나침반이 되고 어른들에게는 내면을 돌아보게 하는 거울이 됩니다. 그가 남긴 교훈은 단지 어느 시기의 사람만을 위한 경고가 아니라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영혼을 위한 하나님의 소청입니다. 솔로몬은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 무엇보다 지켜야 했던 것은 마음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흔들릴 때 삶의 외형은 아무리 화려해도 본질은 점차 빛을 잃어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실수한 자에게도 여전히 은혜의 문을 열어두신 분이십니다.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분. 그러니 지금 우리의 걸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든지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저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삶이 어떤 계절을 지나든지 그 모든 순간이 주님 안에서 의미 있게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지혜자 솔로몬의 걸음을 통해 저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마음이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지나온 길에 안주하지 않게 하시며 언제나 주님 앞에서 새롭게 되기를 구하게 하소서. 오늘도 저희 안에 주님의 은혜를 새롭게 심어주시고 사랑 안에서 흔들림 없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대만에서 사역하시는 강병주, 김윤숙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금요 청년 집회가 은혜롭게 잘 진행되게 도와주시고 이를 통해서 그곳의 복음 사업이 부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마음 갑자기 괴로움에 쌓일 때 주님께서 나의 손 잡아주소서. 사랑하던 형제들이 나를 떠나갔지만 주님 내게 있으니 나 부족함 없네.
깜깜한 곳 다닐 때 내 주여 내 손목 잡아 인도하소서. 주 나의 곁에 계시면 안전하리라. 험한 세상 행로를 두려움 없이 가리라.
나의 발과 별을 창조하셔서 저 캄캄한 밤 밝히시는 주, 나의 어둠 밤에 오셔서 꿈을 이뤄주셨네. 나의 생활을 그가 지켜주시네. 나 캄캄한 곳 다닐 때 내 주여 내 손목 잡아 인도하소서. 나의 곁에 계시면 안전하리라. 주는 나의 부족함 채웠네. 주는 나의 모든 것 채웠네. 나 감사하리. 내 모든 것 되시네.